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랑의 대상이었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뒤돌아갑니다. 이 배은망덕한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그럴지라도 그럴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너희들을 어떻게 한다? 사랑한다. 하나님 끊임없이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메시지를 들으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들으면서도 알지 못하고, 다시 말하면 들으면서도 감동받지 못하고 그냥 식상해버렸어요. 그래서 어느 날 호세아라는 사람을 불렀어요. 장가가라. 내 하나님. 그 여자는 고멜이라고 하는 여자인데 그야말로 행실이 음란한 여자예요. 호세아가 여러분 그걸 받아들일 수 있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심어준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고 싶었고 하나님의 마음을 교육하고 싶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으로 좀 훈육해서 세워주고 싶은 심정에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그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의 본문은 하나님의 짝사랑 이야기인 거예요. 짝사랑은 일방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그런데 일방적인 사랑이 사랑하는 짝사랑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따라합시다. 완벽한 사랑이다. 왜? 조건이 없으니까. 그냥 조건이 없이 사랑, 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난 너 사랑해가 짝사랑 아닙니까? 호세아의 이 결혼을 통해서, 호세아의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짝사랑, 하나님의 완벽한 사랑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가 그 아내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았고, 그 다음에 그 아내를 사랑해서 그 아내와 더불어서 자녀를 낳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고멜은 자기 남편 호세아에게 마음을 주지 않고 딴 남자에게 마음을 주고, 실제적으로 고멜이 여러 번 집을 나갑니다. 여러 번 집을 나가서 다른 남자와 교제하고, 여러 번 집을 나가 다른 남자의 품에 안기어서 그렇게 살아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야 가라, 가서 데려와라, 데려와라, 데려와라. 그냥 데려옵니까? 그 남자에게 가서 돈을 주고, 여기 본문에 보니까 어? 사라, 그를 사고 돈을 주고 그를 사오라. 여러분, 이 대가를 지불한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아내를 데려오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을 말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불한 돈, 저와 여러분들을 내 백성이다, 너는 내 백성이다, 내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 지불한 대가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대가인 거예요. 독생자를 주셨다는 말, 독생자를 지불했다, 독생자를 희생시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멸망에서 구원하여 영생을 얻게 되었다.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방적 사랑 표현을 바로 대가를 지불하는 걸로 이렇게 표현해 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십자가 이야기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한 것처럼 은혜는 하나님께 받고 그 감사는 엉뚱한 데 돌리는 배은망덕한 인생들이었던 저와 여러분들에게 지금도 하나님은 과거의 죄는 대가를 이미 지불하셔서 다 용서해 주시고, 사랑하는 내 백성아, 나는 너를 믿는다. 난 너를 사랑한다. 따뜻한 사랑의 음성으로 타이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주님 축원합니다.